더럽고 냄새나고 귀찮은 변기 청소 이젠 하지 마세요.
진짜 변기 청소 안 해도 된다고요?
네, 하지 마십시오. 넣자마자 알아서 세정 성분이 녹아 일정량만 자동 배출. 물만 내리면 순식간에 변기 출수구부터 변기 통째, 배관속까지 순삭 청소. 한 달간 변기청을 넣지 않은 변기와 넣어둔 변기를 비교해보면 우와, 완전히 다르죠? 비밀은 과학적인 세정살균 시스템. 홀을 통해 물이 들어가고 나오면서 세정액을 일정량만 알아서 배출. 물 내릴 때마다 세정, 탈취 한 방에. 악취는 싹! 은은한 라벤더 향까지. 붙이기 힘들고 넣기 힘들고 NO! 위생줄로 간편 투입 후 고정 오케이! 수조 속에서 넘어지거나 이리저리 이동방지 효과. 교체 시 손 넣는 불편도 NO!
위생줄 덕에 손댈 필요가 없어요. 교체가 진짜 편해요.
통째로 금방 녹아 사라지는 고체형과 달리 일정량만 배출되는 변기청 365. 물의 양이 많던 적던 일정량만 녹는 효과. 늘 비슷한 은은한 하늘 색상. 수조에 남는 찌꺼기조차 제로. 이물질이 들러붙어 청소가 더 힘들다? 잊으세요. 이젠 걸리는 것 하나 없이 여기저기 튄 이물질 물만 내리면 5초 만에 쾌속 자동 청소. 코를 찌르는 악취를 없애주는 강력 탈취 변기청 365. 여러 사람 드나들어 변기 청소가 고통인 가게, 오피스텔, 상가 등 변기 청소 힘든 곳 어디나 서로 미루는 화장실 청소 대신 변기청 365. 변기 청소 해방. 효도 선물로도 끝. 3개월 분량 대용량을 두 통도 세 통도 아닌 무려 6통. 1년 6개월 이상 쓰는 6통이 기적 초특가 29,900원. 29,900원에 지금 빨리 구매하세요. 솔질, 세제, 탈취제 모두 NO! 보세요. 무려 30일간 청소 안 해도 되는 기적의 자동 청소 효과.
와, 한 달을 청소를 안 했는데 정말 깨끗해요.
우리 집의 얼굴 화장실. 손님이 와도 늘 깔끔. 허리 아픈 고령의 어르신, 변기 청소할 일 없이 순삭 청소.
화장실이 2개? 매번 청소 힘든 주부들에게 필수! 화장실 청소가 제일 고역인 가게, 오피스텔, 원룸 등에서도
허리 아파서 변기 닦기 너무 힘들었는데 이젠 정말 너무 편해졌어요.
우리 가족 안심 사용하도록 유해물질 테스트 완료! 안전기준 적합 확인 신고 완료된 정품 변기청365! 3개월 분량 대용량을 두 통도 세 통도 아닌 무려 6통! 1년 6개월 이상 쓰는 6통이 기적 초가 29,900원, 29,900원에 지금 빨리 구매하세요.